되겠습니다. 이분은 북구에 사시는 분인데 어, 우리 한중일 스타킹 유튜브를 보고 오늘 물어보시는데 함께 담소도 나눠보고 또 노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잠시 무대 앞으로 오시죠. 어떻게 찾아오셨어요, 이게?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보고 물어 물어 찾아왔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런데 한중일 그 유튜브 보고 찾아온 건 처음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이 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게, 어, 이게 글로벌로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중국 사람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와우.
일본 사람들도 보고 있고, 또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 미국 사람들은 안 보고 있습니다.
오! 네. 오, 대박입니다.
한국말은 못 알아들어가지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인 소개 좀 잠시 좀 해주세요. 여기는 지금 한 팔천 명 정도가 중국만 그래요. 한국은 따로 또 있습니다.
네.
태국은 많이 보태면 한 삼십만 명 정도 어, 아마 되지 않겠는가 제 생각합니다. 자, 많이 보고 있으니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북구에 사는 장연실이고요. 요즘 대세가 유튜브가 대세다 보니까 저도 유튜브를 보다가 어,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는데 어, 너무 멋지다 싶어서 제가 어, 이렇게 물어 물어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어쨌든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도 오늘 이분 처음 뵀는데 리허설도 없이 바로 올라왔어요. 그러면 당황하는 기색이 하나도 없네요.
네. 아니요, 지금 속으로 떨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전혀 그래 안 보이는데.
네. 아, 겉으로 내색하면 안 됩니다.
근데 내 직접 보니까 너무 아름다우세요.
고맙습니다.
아니, 피부가 고운 거 보니까 돈이 좀 많은 것 같은데 혹시 무슨 사업을 하고 계십니까?
코로나 때문에 다 말아먹었습니다. 지금은 빈털털입니다.
아니, 제가 듣기로는 북구에 건물을 갖다 세 동가 있다는 얘기 들었는데 금방도 하고 계시고 그거 안 되죠, 지금 돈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뭐 돈이 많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혹시 저게 남자친구 없으면은 여기서 남자친구 소개해보라면 줄을 설 것 같습니다.
네.
건물 세 개가 이제 금방 하시는데 그러니까 뭐 제가 봤을 때 제부터 뭐 우선 한번 대시해 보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우리 노래 한번. 자, 혼자서 멋지게 한번 해줍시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빠, 오빠, 고향 오빠 보고 싶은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대답 좀 해봐. 어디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디에서 누구와 살고 있는지 보고 싶다 고향 오빠야. 심심하게 넘어 북새가 안나저울려 고향성 돌다 바람꽃이 안들거릴 때 달 구경 별 구경 하모니카 불던 오빠 뻥뻥대가 짓고 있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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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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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오빠야, 보고 싶다 고향 오빠야. 오빠, 오빠, 고향 오빠 보고 싶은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대답 좀 해봐. 어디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디에서 누구와 살고 있는지 보고 싶다 고향 오빠야. 집마다 넘어 북새가 안나저울려 고향 돌다 아름꽃이 안들거릴 때 달 구경 별 구경 같이만 놀던 오빠 뻥뻥대가 짓고 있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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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야, 어째 네 고향 오빠야, 보고 싶다 고향 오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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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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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오빠야, 보고 싶다 고향 오빠야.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아 정말 이, 아, 이 춤, 춤도 잘 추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내일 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내일 일요일이니까. 내일, 내일 더 잘하실 건데요. 자, 그러면은 저기 앞에 마스크 끼고 계신 두 분 있죠. 계속 손을 흔드는데 저분들 가서 술 한잔 하고 나중에 또, 또 막 마음이 달라지면 한 번 더 오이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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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다른 분 한번 모시고 또 다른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기, 저 차량.
감사합니다.